형아, 공부 좀 해라. 말 좀 들어라.
미분의 여덟 번째 프린트 함수의 극대와 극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를 먼저 보면 함수의 극대와 극소를 판정하고 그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오늘은 도함수를 가지고 극대와 극소를 판정해서 그 값을 구하는 걸 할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도함수를 이용해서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판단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것들을 했었죠. 자, 오늘 극대와 극소 하기 전에 개념의 정의부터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함수 fx가 x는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 라고 나와 있어요. 자, x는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이 있대요. 이때. 여기 그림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이 있대요. 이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함수값들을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A 근방에 있는 이렇게 열린 구간을 잡고 그 근방에 있는 함수값들을 살펴보니까 어때요? FA, 즉 A에서의 함수값인 FA가 그 근방에 있는 다른 함수값들보다 제일 크죠. 요럴 때 요 FA를 우리가 극대라고 불러줄 거예요. 우리 극대의 개념 나왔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그 구간에서 최고로 크면 얘를 극대라고 불러줄 거예요. 식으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즉 FA 값이 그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있는 fx보다 어때요? 크죠? 크거나 같으면 fx는 x는 a에서 극대라고 불러줄 거예요. 극대라고 하고, 글씨가 조금 그래서 다시 극대라고 하고 FA는 극대값이라고 불러주도록 할 거예요. 뭐 어려운 개념 아니죠. 그래서 최대랑 조금 다른 게 최대 최소는 되게 전체적인 크게 노는 개념이라고 본다면 극대와 극소는 되게 지역적인 로컬한 되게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그 근방에서만 제일 크면 되고, 그럼 반대로 극소는 어떨 것 같나요? 그죠? 그 근방에서만 제일 작으면 걔를 극소라고 불러줄 거예요. 그래서 그림에서도 보면 여기 B 근방의 열린 구간을 이렇게 잡아서 그 근방에서의 함수값들만 살펴봤을 때 FB의 값이 다른 함수값들보다 가장 작으면 얘를 극소라고 이렇게 불러주면 됩니다. 식으로도 어렵지 않겠죠. FB의 값이 다른 fx보다 항상 작거나 같으면 fx는 x는 b에서 극소라고 하고 fb는 극소값이라고 우리 불러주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런 극대값과 극소값을 통틀어 우리는 극값이라고 앞으로 불러줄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 뭐 이런 식으로 한 그래프 안에도 한 함수 안에도 극대와 극소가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겠죠. 최대와 최소는 딱 하나씩밖에 존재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극소는 그 지역적으로 보기 때문에 여러 개가 존재할 수도 있고 또 극대지만 다른 극소보다 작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역적으로만 이렇게 그 열린 근방만 보기 때문에. 또한 극대와 극소는 함수의 연속이나 미분 가능성과는 상관없는 개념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지금 개념을 정의하면서 뭐 연속이어야 된다, 미분 가능이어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이 없죠. 실제로 극대 극소는 그냥 근방만 잡아서 제일 작으면 돼, 제일 크면 돼, 요거만 만족하면 되지, 뭐 연속이어야 돼, 미분 가능이어야 돼, 요런 개념 필요한 조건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극대극소를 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x는 a에서의 이렇게 작은 쌤이 근방을 구해볼게요. 그럼 그때 함수값들을 살펴보면 a에서의 함수값은 여기 있고요. 나머지는 다 여기 있습니다. 얘는 어때요? 그 근방에서 제일 크죠? 그럼 얘는 극대라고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오늘은 이런 극대극소의 개념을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볼 거라서 연결시켜서 보긴 볼 거예요. 원래는 상관없는 개념. 자, 그러면 밑에 문제 1번 한번 같이 볼까요? 이 함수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한번 말해보래요. 자, 극대값 요렇게 어딘가요? 그쵸, 여기에서 볼 수 있겠죠. 마이너스 1에서 요렇게 열린 구간을 잡으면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이 그 주변에 있는 다른 함수값들보다 제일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값 f-1, 즉 2의 값을 갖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극소값은 어딘가요? 그쵸, 여기라고 볼 수 있겠죠. x는 1에서 극소값 f1, 즉 마이너스 2를 갖는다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래프만 보면 사실 극대극소 잘 찾을 수 있죠. 자, 극값과 미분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함수 y는 fx가 x는 a에서 우선 미분 가능하고 x는 a에서 우선 극값을 갖는다고 봅시다. 극값을 가질 때 f'a가 어떻겠냐는 얘기예요. 즉 다시 말해서 미분 가능하니까 연결되어 있고 꺾인 점 없이 스무스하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극값을 가져요. 즉 그 a라는 점의 열린 근방에서 제일 크거나 제일 작은 값을 이렇게 가졌을 때 f'a는 어떨 것 같나요? 사실 증명을 해야 되는데 증명은 수업 시간에 간단하게 하도록 하고 오늘은 그래프에서 직관적으로 이해만 해보도록 할게요. f'a, 즉 여기 a에서 극대를 갖는데 즉 f'a를 구하려면 접선을 구해야 되고 그 접선의 기울기를 봐야 되죠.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 x축과 평행하기 때문에 뭐라고 볼 수 있나요?
그쵸. 얘를 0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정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함수 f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고, 즉 미분 가능한 함수인데 걔가 극값을 갖는다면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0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할게요. 자, 얘가 미분 가능한 함수인데 f'a가 0이에요. 즉 미분계수가 0인 점이 존재하는데 그럼 그 점은 극값이야? 이렇게 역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맞을까요? 틀릴까요? 자, 요거에 대한 답변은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즉 여기 y는 x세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얘는 미분 가능한 함수 맞죠? 그리고 f' 0에서 0이에요. 그쵸? 근데 얘는 극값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f0은? 그쵸? 극값이 아니죠. 즉 역은 성립하지 않네요. 다시 말해서 위에 얘기를 좀 채워보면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서 f'a가 0이지만 x는 a에서 극값을 갖지는 않는다. 극값을 갖는 건 아니다. 뭐 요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요 두 번째 그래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fx는 절대값 x 요 그래프인데 얘는 x는 0에서 어때요? 자, 0 주변에 열린 구간을 잡았을 때 그 주변에는 함수값들보다 제일 0에서 함수값이 작죠. 그래서 얘는 극소라고 볼 수 있어요. 그쵸? 그러나 f'0은 0이 아니죠. 왜냐면 얘는 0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죠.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보면 위에 내용 다시 볼게요. y는 fx는 x는 a에서 극값을 갖고 그러나 미분 불가능한 함수면 f'a가 0이 된다는 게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즉 이해 가나요? 방금 우리가 여기서 얘기했던 정리는 즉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극값을 가지면 도함수가 0이 된다는 얘기는 조건을 잘 만족할 때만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밑에 얘기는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뒤에 넘겨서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자, 함수 fx가 있습니다. 얘가 0에서 극대값 3을 가지고 x는 2에서 극소값을 갖는데요. 자, 이때 상수 abc의 값을 구해보래요. 자, 얘는 미분 가능한 거 맞죠? 미분 가능하고 극대값을 갖는데요. 그러면 미분계수가 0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도함수를 먼저 구해보고 f'0은 뭐가 나와야 되나요? 0이 나와야 되죠? 0, 0 넣어주면 b가 0이 나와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f'2도 극소니까 0을 가져야겠네요. 그럼 2 넣어주면 뭐가 되죠? 12 플러스 4a 플러스 b도 0이 돼야 돼요. 근데 얘 0이니까 A는 뭐가 나오나요? 그쵸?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B, A 이렇게 다 구했어요. 우린 C만 구하면 되는데 또 한 가지 알려준 조건이 있죠. X는 0에서 극대값 3을 갖는다는 얘기는 0, 3을 지난다는 얘기니까 요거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원래 함수 fx에다 대입을 해주면 f0은 0, 0, 0 넣어주면 c 남고 걔가 3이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a, b, c 다 구했네요. a-3, b0, c3 요렇게. 자, 극대값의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도 풀어볼 수 있겠죠. 자, 다시 앞으로 가서 요거 개념 한 번만 마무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이제 우리의 목표예요. 함수의 극대와 극소를 도함수를 가지고 판정을 해보는 건데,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있을 때 f'이 0이라고 한대요. 즉 미분한 게 0이 나왔을 때 항상 극값을 갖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극값을 갖는 건 아니지만 0이고 양쪽, 즉 좌우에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극값이라고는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보고 판정을 해주는 거예요. 즉 f'의 부호가 x는 a의 좌우에서 올라갔다가, 즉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면 fx는 x는 a에서 뭐라고 한다? 극대다. 이렇게 얘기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 극소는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우선 여기 a에서 미분한 게 0인데 그 좌우에서 부호가 f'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이렇게 감소했다가 올라가면 fx는 x는 a에서 극소다 이렇게 판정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뭐 우리 사실 지난 시간에 증감 얘기했던 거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자, 예제 1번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Fx가 있는데 얘 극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f'x를 먼저 구해서 판정을 좀 해보면 자, 요렇게 됩니다. 쌤이 우선 y는 f'x의 그래프를 그려놨어요. 얘의 역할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봐서 원래 함수의 증감만 따져주는 역할이었어요. 맞죠? 그래서 0에서의 f'x는 플러스 0, 여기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0, 양수 이렇게 돼서 fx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 이렇게 되네요. 그럼 당연히 여기 증가했다 감소하니까 극대가 되겠고 여기가. 그쵸? 여기는 감소했다가 증가하니까 극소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값만 구해주면 되겠죠? 자, x0에서의 값 뭐가 나오나요? 그쵸? 0 나오네요. 극소 x는 2에서 fx에 2 넣어주면 8 마이너스 10이니까 극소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뭐라고 써주면 될까요? 극대는 우선 x는 0에서 f0인 0이 극대가 되는 거고 극소는 x는 2에서 위에서 빼먹었네. F2 마이너스 4다. 우리 요렇게 해결해 볼 수 있겠죠. 그래프 개형도 그려보면 사실 요렇게 생긴 거니까 여기 극대, 여기 극소 요렇게 갖는다고 볼 수 있겠죠. 나머지 문제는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